사진 아니야? 그래, 제주는 춥습니다. 햇볕이 하나도 없네요. 3일째 라이더. 이모가 커피 한 잔 사줘서 물 한 잔 마시면서 먹고 있습니다. 기다려. 네, 브릿지를 연결 안 해주네요, 국내선은.
무겁나?
사진 아니야?
아니야.
이야, 맛있겠다.
고급이다.
이모 요거, 이모 할머니랑 요거 드세요.
아니, 섞었어. 괜찮아. 찍었나?
응.
엄마, 엄마. 엄마 밥, 밥.
어.
고기도 없는데.
물이 깨끗하다고.
아,
여름 애들 수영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물론 서울에서도 비슷하게 나올 수 있는데.
찍었나? 동영상 찍나?
어. 여기는, 여기 이름이 뭐였더라?
여기?
무슨 산책로인데. 여기 애월입니다.
겨울ong 아이가?
네, 애월 카페 많은 곳. 저기 유명한 카페들 다 저기 있어. 여기 산책로가 아주 좋네요. 여기도 예쁘고. 근데 바닷물을 찍어 먹어봤는데 짜지가 않습니다.
이모 사진 안 찍는데. 귀여워, 진짜 예뻐 예뻐. 이런 돌들이 동글동글한 게 너무 예뻐. 동글동글. 구름도 예쁘다.
그 남편 타는 거 그거 보고 있으면 남 먹는 거 먹을 때 보고 있으면 제일 대부분은 이거 많이 먹어요. 90% 80% 이거 먹어.
지금 제주도의 삼성혈 해물탕이라는 집이 굉장히 맛집이라고 해서 찾으러 가려고 하고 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지금 다 대기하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대기하는 사람들이 이만큼 있어서 못 갈 것 같아요.
라고요.
아, 그거.
하나만 주세요.
와사비장.
하나만.
저 육수가 따로 육수를 내서 집어넣은 거기 때문에 육수가 맛있어요.
맛있네.
조식 먹으러 왔어요. 지금 주스 먹었지. 감귤 주스 맛있다. 커피 드립니다. 아, 이모 여기 커피 여기 제일 예쁘던데. 있는데 여기로 가고 좋죠. 우와, 여기 섭지코지예요. 바람이 엄청 불어요. 머리 봐. 오늘의 제주는 춥습니다. 햇볕이 하나도 없네. 섭지코지. 저 고등학교 때 여기 수학여행 왔었는데 지금 여기서 사진 찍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한번 보세요. 아, 이거 착즙 주스예요? 아. 한라봉 주스 먹어보겠습니다.
아, 지금 갈까요? 지금
이거 엄마는 이거 대왕 왕버터 오징어를 샀어.
차 이제 타려고 하는데.
먹어봐, 엄마.
아직 멀었대?
맛있어?
이런 것도 한 번씩 하나씩 먹어.
나 입에 넣어줘.
뭐 맞나?
여기 주세요.
엄마.
우리 주상절리대에 가고 있습니다. 주상절리. 지금 갈치 조림 정식을 아주 두둑하게 먹고 배가 불러서 이 추운 날씨에 <laughs> 주상절리를 보러 가고 있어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수목원길 야시장인데 좀 야식을 사서 호텔로 들어가려고 왔습니다. 들어가고 이거는 치킨 바베큐 햄버거인가? 그리고 이거는 해물 볶음 우동, 이거는 제주 오겹살 김밥. 맥주랑 먹을 거예요.
응?
의사 재밌겠다.
몰라.
엄마 의사.
이제 새로 하는 거?
응.
응.
어제 본 것도 재밌던데.
어제 뭐 봤는데?
공항.
그럼. 공항? 그건 끝났지, 월화.
오, 이거 맛있는데.
뭐, 그냥. 그래, 반갑. 응? 네가 뺏어내는 거 이거 먹었다, 너. 여기 뺏어냈지? <laughs> 더러워. 두 개나 뺏어냈네.
<laughs> 아니,
이거는 뭔데? 응, 뜯어진다. 응. 삼겹살 김밥이잖아, 오겹살. 야, 너 새우 먹으면 안 되는데 왜 먹었는데?
운동 안 하면 괜찮아요. 어제도 새우 먹고 계속 먹었잖아.
그것도 먹지 마라. 어제 언제 새우 딱 새우 먹지? 왜 새우 알레르기 있어? 응.
밥 다 먹고 또 빵.
응?
크루아상이랑 모닝빵 구워왔어요. 3일째 라이더.
서서 올라왔나?
똑같은 옷.
아유 씨. 당연히 크지. 이거 말이라고 자그마 뭐 어쩌 써먹겠노?
도라르방. 여기는 이호태우 해수욕장입니다. 구름 보세요. 랜딩. 오. 2박 3일의 여행을 마치고 제주공항으로 갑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이 짐이 이렇게 무거워요. 술을 사가지고. 제주공항. 집에 가는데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 아쉽네요. 이제 대구 갑니다. 바이바이. 갈 때는 그래도 브릿지를 연결해주네요.
와이라는데.